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은혜롭고 복된 하루의 첫 시간 또 금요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체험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말씀했던 말씀이 들려서 우리 삶의 심령에 또 나라와 민족에도 기쁨이 넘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기쁨이 사라진다는 말씀의 표현이 조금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왜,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 열방에 대한 이스라엘에 대한 이 심판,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예언, 묵시를 보고 전하는 이사야. 오늘 말씀 이사야서 24장 1절에서 13절은 또 세계에 대한 이야기인데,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이 되고 그 심판이 임했을 때 그때 그들이 가졌던 기쁨이 사라지는 또 그 이유를 보게 됩니다. 분명한 이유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한번 상고해 보기를 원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공의로우신 심판, 왜 세상은 혼돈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임하지 않으면 무질서한, 질서가 없는 상태의 카오스 상태가 됩니다. 이 혼돈 속에서 하나님의 질서가 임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 것이 있어요. 분명하게 이사야서 24장 오늘 1절 13절 중에 5절에 이유가 있어요. 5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이 중심부에 이유를 하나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과 백성과의 관계, 나라와의 관계, 아니면 개인과의 관계도 약속들이 있는데 그것이 깨어지면 관계의 깨어짐과 마찬가지로서 불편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원하시는 백성들에 대한 약속들이 있었어요. 그거는 백성으로서 지켜야 될 공의였어요. 그것을 실현해 줘야 되는데 백성들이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1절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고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주면을 흩으셨다. 심판입니다. 전 세계 모든 것에 일어날 것을 심판, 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왜 심판하십니까? 죄악이 있기 때문입니다. 방자하게 행한 그 죄를 결코 모른 채 그냥 덮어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때로는 작은 사람의 하나의 죄도 정말 수백 수천의 단 한 명의 죄도 드러내게 하시기도 하고, 뭐 아간처럼요. 또 아니면은 나라에 대해서 아주 크게 드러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저기는 저런 기업은 어떠한 죄를 져도 흔들리지도 않고 저런 나라는 어떠한 잘못을 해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오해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어느 곳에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동일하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드러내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2절에는 이 마치 평준화가 일어난 것 같아요. 2절에 보니까 백성도 제사장도 같고 종과 상전 같고 여종과 여주인이 같고 이 말이 계속해서 같아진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만들었던 체계가 있어요. 종과 주인이에요. 돈을 빌려주고 받는 자예요. 그런데 그것이 다 사라지는 평준화가 돼요. 그 심판의 엄중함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의 질서가 임하면 세상에서 우리가 세워놓은 질서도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무슨 말입니까? 모두가 평등한 겁니다. 세상에서 지위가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세상에서 무엇을 가졌냐, 신분, 빈부 아무것도 차별이 없이 너가 하나님 앞에서 공의로운 그리고 죄 없음을 살았냐, 이걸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게 보는 거죠. 그래서 3절에 땅이 온전히 공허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다시 5절에 말씀한 대로 율례를 어기며 언약을 깨뜨린 분명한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 위기 속에서 우리가 붙들고 있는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는 생각해보고 온전하게 전하고 온전하게 붙들고 또렷해지는 삶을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말씀에도 그렇고 믿는 자들도 그렇고 하나님이 보여주는 세계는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세계를 오늘 우리는 보여내야 되는, 그러니까 근원적인 문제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경제적인 어떤 이슈와 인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해결받지 않는 이 세상은 여전히 공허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면 심판이 임하는 것이 반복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온 인류에게 구원주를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붙들지 않는 개인과 공동체, 교회, 나라는 동일한 이 공허함을 맛보게 되고 하나님이 임했을 때 모든 그들이 세운 질서는 파괴되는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된 그곳은 기쁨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6절부터 그런 얘기를 하네요. 즐겁던 자가 7절에는 탄식하고 슬퍼하고 8절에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에는요, 저주가 땅을 삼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
그러니까 주민들은 그 땅에서 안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이거를 가지면 이런 것이 있으면 안전하고 안정을 되찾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안정과 평안은 없습니다. 일시적이죠. 한계가 있습니다. 7절에는 포도나무가 쇠잔하다고 합니다. 예, 사실 근원적으로 따지면 포도를 농부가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죠. 열매 맺지 못하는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아프죠. 수고해서 얻지 못할 때, 노력이 수포가 될 때 9절에 포도주가 쓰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13절에 보니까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모두가 동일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가 잘 그걸 모를 수도 있는데 이 땅에서가 모든 것이 다이라고 생각했던 앞에서도 그러니까 내일 멸망하니까 오늘 우리가 먹고 마시고 놀자 말하는 그런 어리석음의 모습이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또 어떻게 하시냐. 땅의 기쁨이 사라지고 소멸될 거다. 11절에는요. 기쁨이 소멸되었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사실은 멀리 있지 않죠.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나라인데 하나님 만드신 세상인데 왜 힘들고 범죄하고 가난한 이들, 못 먹는 이들 왜 존재하냐? 하나님은 창조하고 어디 멀리 가 계시는 분이 아니냐? 이런 말을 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상에 우리가 죄를 던져놔서 그런 거지요. 죄와 인간의 욕심으로 우리가 통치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임한 곳에는 평화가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창세기에 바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땅이 엉겅퀴를 내기 시작한 것은 우리 죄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개인, 가정, 교회에 다시 모든 것이 포함이 되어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하나님의 완벽한 운행하시 있기를 소망합니다. 인간은 죄악을 통해서 그 경영을 끊어내야 되고요. 다시는 그런 곳에 심판이 임하지 않기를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은 여전히 빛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있으므로 빛이 임했는데 등 돌면 안타깝게 하나님의 부재와 어두움, 긴 터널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통치자를 스스로 모두가 통치자가 되려는 그 나라와 그 공동체는 다 자중질환에 빠집니다. 기쁨이 사라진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겸손히 기도하기를 주님의 통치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명이 나라를 다스리고 한 명이 공동체를 다 다스리고 완전하고 평화를 주겠지라는 그 결과는 우리가 실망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다스려 달라고, 교회의 온전한 통치자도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 우리 작은 모든 곳에도 그런 기쁨이 임하기 위해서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오기를 소망합니다. 참된 기쁨은 찬양했던 것처럼 예수님께로 가면 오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에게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15장 요한복음 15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할 때 그 삶 속에서 참된 기쁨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보다 우리 주님 그리고 이 땅의 통치가 일어나는 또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오늘도 기쁨이 넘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기쁨은 누구도 빼앗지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그 기쁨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주님 만나는 그 설렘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 한 주간 수고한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는 하나님 빼앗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억누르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곤비하게 하지만 우리 주님 만남으로 그 모든 무게와 짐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참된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그리고 세상에 알지 못한 이들이 우리가 누린 그 기쁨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오늘도 그러기 위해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기쁨의 주체가 되시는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며 간구하며 아버지 땅끝까지 나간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께서 지켜 보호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예수 만나 기쁨을 누리는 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아버지 하나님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면에 하나님의 운행하심이 통치하심이 있길 원하고 경외하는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권세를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북녘의 우상들도 무너지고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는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 아버지 하나님 이 한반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외롭고 곤비한 자들 찾아가 위로하시되 특별히 아파하는 자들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 염려 근심 걱정하는 자들의 그 모든 근원이 떠나가길 원하고 하나님의 허락한 그 기쁨을 누리길 원하오니 주님 치유하여 주시고 아버지 병마와 아버지 질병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곤고한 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동행하신 은혜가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까지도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오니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예수 만난 아버지 기쁨이 우리 아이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세상 가치관에 세상 현란한 문화에 아버지 하나님 현혹되지 않도록 저들의 심령을 믿음 안에 붙들어 매 주시옵소서. 안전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가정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며 고마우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